뭐 어떻게 해야 돼요?
<laughs> 이제 오늘이 이제
자연스럽게 말하면 될 것 같은데.
그렇죠.
동원 씨 일본 가기 전에 마지막 공연이죠.
그렇죠. 포마스로서 내일 아침에
진짜 내일 가잖아요. 내일 아침에. 그동안 포마스 한 3년차 하셨죠?
3년 넘었죠.
넘었죠.
21년 10월부터
그래요. 그동안 많은 추억들이 쌓였고 또 많은 이야기가 있는데 어때요 지금 소감? 마지막 공연을 앞두고.
마지막까지 포마스와 함께 할 수 있어서 저한테는 정말 값지고 행복한 시간이었나라는 생각이
그래요. 주변에서들 많이 축하도 해주고 또 많이 아쉬워하는 것 같은데 또 가기 전에 뭐 일본에 가서 일본 극단 사계죠. 극단 사계에서 또 어떤 배우가 되겠다 뭐 이런 포부가 있을까요?
일단은 뭐 포마스라는 저에게 가장 인생에서 중요한 부분을 잠시 접어두고 떠나는 만큼 그만큼 큰 각오를 가지고 떠나는데 일본에서 꼭 대극장 뮤지컬 주역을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 우리도 우리 포마스 나머지 멤버들도 계속 응원하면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건강 잘 챙기시고 또 마지막으로 우리 포마스를 <laughs> 좋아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또는 팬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포마스 팬 여러분, 제가 비록 포마스를 떠나지만 우리 남아있는 형들과 포마스에 또 새로운 멤버가 들어오겠죠? 아낌없이 성원해 주시고 끝까지 사랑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저도 잊지 말고 꼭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포마스의 염동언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 고생했어요, 동원 씨.